자, 이번 시간에는 뭐 날짜와 시간을 입력하고 어, 한자와 특수문자 같은 기호들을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보통 시트가 지금 새로 만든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날짜와 시간을 입력하는데요. 우리 보통 날짜를 어떻게 입력하는지 한번 우선 입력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가 비 투 셀을 지금 선택을 했고요. 여러분들 잘 안 보일까봐 좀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확대할 때는요, 지금 현재 시트가 백 퍼센트잖아요. 어, 확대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슬라이드 바를, 어, 드래그해서 조금 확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비 투 셀을 선택을 했는데요. 여기다가 우리가 평소에 쓰는 날짜 형식대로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이공일사 다시, 어, 한 일월 십일 정도로 맞춰볼까요? 공일 다시 십. 자, 그 다음에 엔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엔터를 누르니까요. 자, 이공일사 다시 공일 다시 십. 자, 수식 입력줄에도 보시면은 동일한 형식으로 날짜가 입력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 날짜 표시할 때 이렇게 마이너스 표시, 요 표시를 이용해서 사용하겠죠. 하이픈으로요. 자, 제가 옆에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볼게요. 동일합니다. 이공일사, 이번엔 슬래시, 슬래시 갖고 한번 그 구분을 내볼게요. 공일 슬래시 십. 자, 왼쪽과 오른쪽 차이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엔터. <clears throat> 자, 엔터를 누르니까 어떻습니까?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똑같이 입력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특이한 점은요. 우리가 씨 이 셀에 사용한 경우에는 슬래시를 이용해서 넣는데 위에 수식 입력줄을 보니까 어때요? 마이너스로 자동으로 바뀌었죠? 예, 이렇게 우리가 마이너스 표시, 하이픈 표시나 또는 슬래시를 이용해서 날짜의 연, 월, 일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이번에 삽입해 볼 텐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려고 그래요. 이공일사, 자, 슬래시, 그, 마이너스를 해볼까요? 하이픈 공일을 사용하지 않고요. 이번엔 일만 한번 입력해 볼게요. 다시 일월 한 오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엔터. 자, 똑같이 공일 다시 공오로 자동으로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날짜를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우선 한번 보고 넘어가는데요. 자, 날짜가 들어간 셀을 한번 너비를 제가 한번 넓혀 볼게요. 너비를 넓혀 보니까 자, 정렬이 어떻게 됐죠? 왼쪽으로 됐습니까? 오른쪽으로 됐습니까? 자, 정렬이 오른쪽으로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데이터는 다시 말하면 날짜가 입력된 데이터는 숫자일까요? 문자일까요? 예, 오른쪽으로 정렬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숫자 데이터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날짜 데이터는 기본적으로는 숫자 데이터에 해당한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 날짜 데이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뭐 날짜가 며칠이 지났는지 또는 며칠이 경과했는지 초과했는지 이런 날짜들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한번 시간을 한번 입력해 보게요. 자, 한번 날짜 본 김에 날짜를 조금만 더 볼까요? 자, 만약에 공일월 이십일이다. 이런 식으로 날짜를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이런 식으로 공일월 이십일 이런 식으로 월과 일이 같이 삽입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요, 연도를 입력하지 않으면요, 몇 월 며칠 이런 형식으로 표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비 사 셀에다가 한번 그럼 시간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제가, 어, 한 열 시 삼십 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십, 자, 땡땡, 우리 콜론이라고 그러죠. 콜론 삼십 분. 자, 엔터 한번 눌러볼까요? 자, 엔터를 누르니까 열 시 삼십 분이 삽입이 됐습니다. 자, 특이한 점 중에 한 가지는 아까 문자 데이터가 아니라고 그랬죠. 숫자라고 그랬죠. 맞습니다. 시간도 숫자 데이터로 인식을 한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근데 특이한 점이 있다면요, 이 숫자로 입력된 부분에 수식 입력줄을 보니까 열 시 삼십 분, 예, 뒤에 보니까 에이엠, 예, 예, 오전이라는 게 붙었다라는 겁니다. 이십사 시간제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어, 다른 시간을 입력하시게 되면 피엠으로 바뀔 거예요. 자, 지금 열 시 삼십 분이 아니라 제가 이십 시 삼십 분으로 한번 뭐 저녁이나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을 의미하는 거겠죠. 자, 엔터를 누르고 확인하니까 예, 맞네요. 피엠으로 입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덟 시이기 때문에 앞에는 이십 시가 아니라 여덟 시로 표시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날짜와 시간을 입력을 해봤는데 날짜와 시간이 내가 이런 모양이 싫다. 아, 나는 좀 다른 모양으로 이-, 입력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요, 입력을 우선 하신 다음에 지금처럼 입력을 하신 다음에 셀 서식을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날짜를 비 투 셀에 입력된 날짜를 선택을 하고요. 자, 쉽게 바꾸는 방법과 우리가, 어, 일반적으로 바꾸는 방법 두 가지를 한번 다 알아볼게요. 첫 번째, 홈탭에 표시 형식에 보시면은 현재 날짜라고 표시가 된 걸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셀 서식이 형식이, 셀 서식의 형식이 날짜 데이터로 되어 있다는 거겠죠. 이건 자동으로 날짜를 입력하는 순간 바뀐 것입니다. 자, 화살표를 클릭한 다음에요. 날짜는 두 가지 형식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표시된 간단한 날짜 밑에 보이시죠? 이공일사 다시 공일 다시 십. 자, 근데 자세한 날짜를 이용해서 무슨 요일인지 무슨 요일인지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입력한 다음에 자세한 날짜 선택해 보니까요. 자, 이렇게 자동으로 셀 너비도 바뀌었죠. 자, 이렇게 오늘이 몇 월 며칠 무슨 요일인지까지. 자, 우리가 요일은 입력 안 했습니다. 년, 월, 일과 함께 요일도 삽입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 투 셀에 입력된 공일월 이십일이라는 데이터를요, 이번에는 작은 간단한 날짜로 바꿔볼게요. 간단한 날짜로 바꿔보니까 이공일사가 붙었어요. 연도가 더 붙고 공일 다시 이십. 왼쪽에 삽입된 간단한 날짜 형식과 동일하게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시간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자, 비 사 셀을 제가 선택을 했고요.
자, 시간도 여기에 오전 몇 시 몇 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열 시라는 것은 오전이기 때문에 오전이라는 그 글자가 앞에 들어갔고요. 뒤에 거는 아마 오후란 말이 들어가겠죠. 예, 이렇게 오전과 오후 글자가 들어가고 여덟 시 삼십 분, 요건 초단입니다. 자, 몇 초라는 건 우리가 입력을 안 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입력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날짜 서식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데려온 데이터 외에도 한자라든지 특수기호 같은 데이터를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삽입하기 전에요. 오, 지금 방금 바꿨던 이 표시 형식을 어디서 원래 바꿔야 되는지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디 투 셀을 선택을 했고요. 자, 지금 우리 간단하게 한번 보려고요. 표시 형식의 날짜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확인하셨듯이 날짜도 간단한 것과 자세한 것 두 가지, 그리고 시계는, 시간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이 외에 다른 모양을 사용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기타 표시 형식을 클릭합니다. 이 기타 표시 형식은요, 셀 서식 어떻게 들어갔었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나오는 셀 서식이 있어요. 이것과 사실 동일합니다. 자, 셀 서식 들어가 보니까요, 뭐가 있어요? 표시 형식 탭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삽입한 데이터가 날짜 데이터이기 때문에 지금 범주에 날짜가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고 기본 형식 두 가지였죠. 간단한 날짜와 자세한 날짜, 앞에 별표가 있습니다. 자, 이공공일 다시 공삼 다시 십사. 자, 이 글자가 들어간다는 게 아니고요. 이런 형식으로 삽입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삽입된 날짜 형식 보니까 연도가 네 글자, 그 다음에 다시 공일 다시 공오 이런 식으로 해서 하이픈을 이용해서 똑같은 모양이 삽입됐잖아요. 또한 보기를 보시면은 여기에 들어갈 또는 변경될 것을 미리 형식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여기에는요, 어, 몇 년, 몇 월, 며칠, 또 요일이 들어간 것도 있고요. 한자로 월, 일, 연, 월, 일이 삽입된 것도 있고요. 또는 그 외에도 목록을 보시면은 다양한 모양으로 뭐 영문으로 된 것도 있네요. 날짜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한번 한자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공일 년 삼월 십사일이라는 모양으로 선택을 하니까 보기라는 곳에 십사 년 일월 오일이라고 한자로 변경돼서 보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 클릭하시면은 선, 사용한 형식을 자동으로 셀에 지정하게 됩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시간도 선택하시고 표시 형식의 기타 표시 형식 또는 셀 서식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했죠? 셀 서식을 들어가시면은 셀 서식 대화 상자에서 여러 가지 모양의 시간 형태를 삽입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뭐 십삼 시 삼십 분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한자를 삽입할 텐데요. 한자를 삽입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단계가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바로 한글로 한자로 바꿀 단어를 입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한자라고 했으니까요. 한번 한자라고 한글로 입력을 해볼게요. 자, 입력을 한 다음에요. 자, 제가 한자 키를 눌러보겠습니다. 키보드의 한자 키를 누르니까요. 요렇게 한자가 나오는데 이상한 거는 요 자자. 한자는 안 바뀌고 자자 뒤에서만 한자가 나타나요. 자, 어떻게 하시느냐? 한 글자씩 바꿀 게 아니라 특정한 단어를 바꿀 때는, 그러니까 한자어로 된 단어를 바꾸실 때는요, 한자라고 입력하시고 뒤에 커서를 뒤로 옮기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자라고 입력하니까 자자가 다 블럭이 지정된 것처럼 깜빡거리죠. 자, 키보드 방향키로 한 번만 옮기세요. 자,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키를 한번 누르니까 한자 뒤에 아까처럼 블럭이 지정되지 않은 상태로 깜빡거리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말씀드리면 한글로 바꿀 단어를 먼저 삽입한, 입력한 다음에 그 뒤로 커서를 이동하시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한자 키를 누르겠습니다. 자, 뭐가 틀립니까? 아까는 한 글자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목록으로 표시됐는데 이번에는 이 단어 전체를 바꿀 목록이 표시가 됩니다. 자, 한자, 한나라의 말이란 뜻이겠죠. 자, 한자, 이건 아들 자자니까요. 자, 요 밑에도 마찬가지네요. 두 번째 이 한자가 맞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근데 내가 한자를 잘 모릅니다. 한자를 모를 때는요, 자전이라고 부르는 한자 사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한자로 먼저 바꿔본 다음에 우리 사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바꿀 한자 단어를 선택하시고 변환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한글로 된 글자들이 한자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자로 바뀐 것을 다시 한글로 바꿀 수 없는가? 자, 한자 키를 다시 클릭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한글, 바꿀 내용 한자가 다시 한글로 표시가 됐습니다. 자, 변환을 클릭하면은, 변환 버튼을 클릭하면 다시 한자로 된 단어가 한글로 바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키보드의 한자 키를 사용해서 한자로 바꾸거나 다시 한자를 한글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자를 저희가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글자 뒤에서 한자 키를 먼저 누르시면은 이 단어에 해당하는 한자 단어들을 보여주는데 지금 세 개 중에 어떤 건지 알기 힘들잖아요. 자, 사전 모양의 아이콘 보이십니까? 클릭하시면은 한자 사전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선택한 거 보니까 뭐 한수, 한해, 글자, 자. 제가 어, 요, 어, 바뀌었네요, 위치가요. 우리 선택했던 게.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이게 한자 바꿀 거구나, 바꿀 것이구나 이게 라고 알 수가 있고요. 어, 획수라든지 변, 뭐 여러 가지 정보들, 뭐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것도 한꺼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누르면 꺼지고요. 창이요.
다른 걸 한번 클릭하시고요. 한자 사전 누르시면은 어, 이게 어떤 뜻인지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자를 잘 모르더라도 이 한자 사전을 이용하면은 좀 쉽게 풀 수가 있다라는 거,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고, 자, 제가 바꿀 거는 맨 위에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이 기능 중에 여러 기능이 있는데 입력 형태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한자만 있는 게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바꾸시면 요 한자만 두 글자가 바뀝니다. 근데 나머지 한글, 가로, 한자. 자, 그러면요, 한자라고 나오고 다시 어, 한자라는 한글 글씨가 남아있고요. 가로 안에 한글이 한자로 바뀌어서 들어갑니다. 어떻게 들어가는지 볼까요? 변환. 자, 이런 식으로 가로가 자동으로 생기고요. 이 한글 단어가 한자로 삽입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요걸 지운 다음에 제가 다시 한자 키를 눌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한 글자씩이라는 단어가, 그 메뉴가 있어요. 자, 한 글자씩을 클릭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한이라는 것에 자에 해당하는 한자를 먼저 바꾸고 다시 자라는 글자에 해당하는 한자 단어를 선, 단, 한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글자씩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닫기를 한번 클릭하겠고요. 어, 한자를 바꾸시는 방법 여러분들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또는 블럭을 설정해서요. 예, 예를 들어서 글자가 너무 많을 때 여기 블럭을 설정한 다음에 한자를 누르시더라도 블럭으로 설정한 부분의 글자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고급 기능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이 고급 기능 단추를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 그 중요한 것 중에 여러분들 새 단어 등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어떤 것이냐? 여러분들의 이름이나 또는 우리 회사의 이름을 한자로 바꿔 쓰는데 자주 쓴다 이거예요. 근데 한자 단어들이 모든 것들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독특하게 만든 한자라든지 회사 이름이나 내 이름이라든지 상호 같은 경우에는요, 한자 사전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럼 매번마다 그 글자를 하나씩 하나씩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회사 이름이 간단하다. 그럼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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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회사 무슨 무슨 요런 식으로 그 회사 이름이 길다. 뭐 사단법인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길다. 그러시면 매번 바꾸는 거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요 새 단어 등록 버튼을 클릭해서 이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다 단어를 컴퓨터에 저장할 수가 있어요. 한자 단어로. 그럼 여러분들이 쉽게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한자 단어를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취소를 눌렀고요. 한자를 한번 선택해서 제가 변환 한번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기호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에서 기호를 삽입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기역이라는 우리 글자를 입력했어요. 기역이란 한자가 있을까요?
가라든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한자가 있어요. 근데 기역이라는 한자는 없다라는 겁니다. 순수한 한글이기 때문에요. 자, 제가 기역을 입력했고요. 한자 버튼 클릭해 보겠습니다. 한자 버튼을 클릭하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느낌표, 또 어포스트로피나 쉼표, 마침표와 같이 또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기호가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된 물음표나 느낌표도 있고요. 자, 여기서 제가 한번 물음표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칠 번에 선택할 수 있겠죠? 클릭하니까 이런 식으로 물음표가 기호가 삽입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을 누르고 한자를 눌렀습니다. 기역 말고도 한글 자음들이 여러 개가 있겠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 자주 사용하시는 한자 그, 그 기호들, 특수기호들이 어디에 있느냐? 미음에 참 많아요. 미음 누르시고 한자 버튼을 클릭하니까, 한자 키를 클릭하니까 여러 가지 기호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기호를 스크롤바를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더 밑에 보시면은 자, 여기 보기 변경이라는 아이콘 있죠? 클릭하시면은 좀 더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호를 선택해서 삽입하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기호들이 있고요. 지금 미음을 이용해서 그 기호를 바꿨는데요. 이렇게 바꾸는 방법은 다른 오피스 프로그램이나 또는 여러분들 인터넷 또는 뭐 게시판이라든지 또는 이메일에도 같은 방법으로 기호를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몰랐다면은 좀 기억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자, 빠, 그 까만색, 까만색 하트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들어가겠죠. 그 외에도 여러분들 한글 자음에 어떤 기호들이 숨어 있는지 하나씩 누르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표적으로 이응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응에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동그라미 형태의 원 문자가 들어가기, 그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많이 좀 저는 좀 사용, 개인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이 어디에 있는지 꼭 확인하셔가지고 한번 삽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여기서 한번 일이라는 원을 한번 선택했습니다. 자, 이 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엑셀에서는 특수기호를 입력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한글 자음을 먼저 입력한 다음에 한자 키를 눌러서 변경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는 엑셀에서 삽입하는 모든 것들은 그냥 삽입 탭에 있다라고 기억을 하세요. 삽입 탭 클릭하니까요, 맨 마지막에 기호란 메뉴가 있습니다. 기호를 클릭한 다음에요. 자, 보니까 오, 굉장히 다양한 기호가 있어요. 지금 영모, 그 일본 문자들이 있고요. 일본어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여기 하위 집합이라는 곳에 도형이나 기타 기호, 예, 여러 가지 기호들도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입력하는 방식, 아까 한자를 클릭해서 하는 방식과 이 기호 상자를 입력하는 방식이 한 가지가 다른데요. 뭐냐면은 바로 글꼴입니다. 현재 사용되는 서식 글꼴에 따라서 이 기호의 목록이 달라져요. 이 기호들은요. 자, 이 글꼴을요, 제가 여러 가지 글꼴들이 있는데 뭐 그 중에서 제가 아래쪽에 여러분들 윙딩이라는 글꼴이 아마 있을 거예요. 윙디ngs라는 글꼴을 선택해 보니까요, 하위 집합이 얘는 또 사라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이 글꼴에 있는, 글꼴에 포함되어 있는 기호 형식입니다. 기호들입니다. 이 Wingdings 아래 보시면 Wingdings 투나 쓰리가 있는데 제가 쓰리 한번 선택하니까 아까하고는 틀리게 얘는 화살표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글꼴마다 가지고 있는 기호의 모양이라든지 기호의 개수들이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글꼴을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글꼴에 맞는 기호들을 사용하시거나 또는 다른 글꼴을 사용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특수문자에 보시면요, 대시, 여러 가지 형식의 대시라든지 공백, 또는 여러분 copyright라든지 또는 택, 그, 트레이드 마크 이런 식의 상표 모양도 많이 사용하겠죠. 예, 선택하신 다음에 삽입 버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날짜와 시간 데이터 그리고 한자와 특수기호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